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의 브이샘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고래를 춤추게 하고 브이샘을 춤추게 합니다. 브이샘이 춤을 추면 더 멋진 기법들을 지속 공유 드릴 겁니다. 그리고 주위에 민족주식사관학교를 널리 알려주시면 어디서도 배우기 힘든 고급 기법도 자주 공부 드릴 겁니다. 잠시 자막 영상을 봐주시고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린이라면, 아니 그 누구라도 종목 선정할 때 구구단같이 외워야 할 딱 두 가지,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기도 쉽지 않아 일정 수준이 되지 않으면 스스로 종목 찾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 종목을 찾지는 않는다 해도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았다면 그 종목이 좋은가 나쁜가는 최소 스스로 검증할 필요는 있습니다. 대부분 추천하는 종목은 단기 스윙주일 겁니다. 아니면 단타나 scalping인데, 단타나 scalping은 전업 투자자 아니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쫓아가기 어려운 겁니다. 어떤 뭐 리더는 잘 쫓아오지도 못하는데 scalping으로 종목 추천하고 수익 줬다고 난리 난리 치고 생색도 냅니다. 그러면 나만 못 쫓아가 수익을 못 냈구나 하는 자괴감에 빠집니다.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scalping 리딩은요, 아무도 못 쫓아가는 게 정상입니다. scalping은 말 그대로 본인이 혼자 하는 겁니다. 어거지 생색내기니 그런 리딩은 받지도 말고 자괴감에 빠지지도 마세요. 스윙으로 천천히 쫓아가도 수익 드리는 저희 민족주식사관학교에서 편안한 매매를 하세요. 그렇다면 주린이든 아니든 그 누구든 반드시 매매를 하기 전에 체크해야 하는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 그중 하나는 이십일선 우상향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일봉에서 이십일선이 말 그대로 최소 수평인가 아니면 위로 살짝 올라가 있는가, 이걸 체크하란 말씀입니다. 아, 듣는 순간 피곤하다 이러고 영상 끄지 마세요. 뒤에 사례를 다 드릴 겁니다. 이것을 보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봉에서 육십일선은 중장기 추세선이고요. 이십일선은 단기 추세선입니다. 보통 받으시는 종목을 중장기로 드리는 경우는 거의 없으실 겁니다. 물론 육십일선도 이십일선도 다 우상향이면 좋겠지만 단기 추세는 이십일선이니 이십일선을 꼭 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상향 또는 최소 평평해야, 그래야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매수하는 것이니 좋은 겁니다. 두 번째는요, 월봉이 양봉 두 개입니다. 자, 월봉이 양봉 두 개, 말 그대로 캔들이 빨간색이 두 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연속 두 개면 가장 좋고요. 최소 한 번은 빨갛고 한 번은 파랑이고 한 번은 빨간 양음양, 즉 지지난달은 양봉이고 지난달은 음봉이었지만 이번 달은 양봉이어야 합니다. 지난달 이번 달 연속 양봉이면 더 좋습니다. 숲이 좋으면 그 안에 나무들이 좋은 것처럼 월봉이 일봉 주봉보다는 상위 개념이기 때문에, 즉 어느 업종이든 섹터든 월봉이 좋아야 상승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주식사관학교에서 들여서 빅히트를 쳤던 신스틸과 일승을 보겠습니다. 신스틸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검은 선이 오일선, 일봉에서요. 빨간 선이 십일선, 그리고 연한 초록으로 두꺼운 선이 이십일선입니다. 핑크색은 육십일선, 하늘색은 백이십일선입니다. 자, 두꺼운 녹색선 보이죠? 우상향, 위를 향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일봉에서 이십일선, 분명히 우상향 중입니다. 자, 이것은 신스틸 월봉입니다. 아래는 거래량이니까 위에 것만 보시면 됩니다. 어떻나요? 두 개 다 빨갛지 않습니까? 지난달도 양봉, 이번 달도 양봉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고 있죠. 일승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녹색선, 두꺼운 선이 이십일선입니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위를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일승 월봉입니다. 자, 보시죠. 지금 현재 보시면은 뭐 일승 월봉이 뭐 연속 두 번 지금 양봉은 아닙니다. 그 지지난달은 뻘갰다가 양봉이었다가 지난달은 음봉이었다가 이번 달은 양봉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이 정도는 돼야 된다는 말씀이죠. 연속 두 개면 더 좋고요. 그런데 지난번 영상에서 드린 프로테움텍은 좀 다르죠. 이십일선이 우상향도 아니고 월봉도 두 개 연속 양봉이 아닙니다. 이건 좀 다른 기법으로 드린 거니까요. 한번 기다려 보시죠. 뭘 이런 거는 자주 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누구한테 어떤 일로, 어떤 경우로, 어떤 경로로 종목을 알게 되었더라도 늘 두 가지는 꼭 체크하세요. 일봉에서 이십일선이 우상향인가, 월봉에서 두 개는 양봉 두 개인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은 고래를 춤추게 하고 부이샘을 춤추게 합니다. 또 주위에 널리 알려주셔서 구독자가 많아지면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비법까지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시간 나실 때는 위에서 말씀드린 네이버 사백 배 상승한 만큼 중장기로 갈 수 있는 종목 찾기 영상 꼭 보세요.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초급등 종목을 찾는데, 그리고 인생 역전하는데 어쩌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